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공영석입니다. 어, 그 한국불교 여러 세미나 중에 아마 가장 관심이 많은 어, 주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역시 그 경주 남산이라는 주제와 열암곡 부처님 바로 모시기라고 하는 상징 불사가 현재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아마 기존의 호국 불교의 의미가 더 살아있는 그런 것 같아요. 과거 천년을 과거 천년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천년으로 이어가는 그런 상징적 불사라는 의미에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제가 맡은 주제는 이제 신라불교와 경주 남산의 의미와 가치라는 주제인데, 어, 분량이 조금 많습니다. 또 이어서 좀 처음 발표하다 보니까 전체 학술대회에 이제 문을 여는 측면도 좀 있고요. 또 세세한 부분들은 또 뒤에 발표자 선생님들이 또 해주시는 부분도 있고 해서 발표 부분을 이제 피피티로 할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어, 그거보다는 좀 요약하면서 이십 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피피티로 하는 게 좀 여러모로 시간이 더 드는 것 같아가지고 필요한 부분을 좀 읽으면서 건너뛰면서 보충하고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예. 어, 첫 페이지가 십일 페이지입니다. 우선 이제 조금 한 일, 이 장 정도는 좀 읽고, 어, 삼 장부터는 좀 건너가면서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어, 한국인의 고향은 어디일까? 고향이란 자기가 태어난, 태어나 자란 곳이자 조상 대대로 살던 곳입니다. 동시에 마음속 깊이 간직한 그립고 정다운 곳이자 어떤 사물이나 현상이 처음 생기거나 시작된 곳입니다. 고향은 조상이 대대로 살던 곳이자 내 부모가 계신 곳이죠. 그렇다면 한국인은 누구이며 그 고향은 어디에 있을까? 한국인은 대륙과 반도와 열도에 살아온 배달족과 동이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삼국유사에 뭡니까? 그 환웅천황이 건너오지 않습니까? 그 환웅천황이 바로 배달족의 통치자였습니다. 그리고 이쪽 그 만주 지역, 어, 이쪽 지역에 있던 동이족, 이후 배달족이 동이족에 흡수되면서 한국인은 동이족의 유전인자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우리의 첫 고향은 동이족의 첫 나라인 고조선, 원조선의 단군 왕검이 머물던 수도 신시 아사달이 고향이 될 겁니다. 근데 고조선은 이란 이후 체제로 유지가 되다가, 어, 이게 삼한조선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 신한조선, 신한, 어, 조선왕이 머물던 바로 수도가, 그래서 김훈의 소설 하얼빈, 홀로 본 하얼빈이죠. 하얼빈이가 또는 번한조선이, 번한조선우가 머물던 안시성일까.
또는 막한 조선어가 머물던 평양일까 하는 질문입니다. 아마 저는 개인적으로 하얼빈이 우리 고조선의 수도였고 그 삼조선, 그러니까 일왕 이후 체제 중에 이제 어, 안시성에 있던 기자의 후예인 번한 조선의 도전에 의해서 삼한조선으로 분열되면서 이제 변화가 생깁니다. 이들 삼한조선은 지금의 길림성과 함경강성 두 성 및 지금의 연해주 남단을 다스렸던 신조선과 지금의 요동성 개평현 동북의 안시성과 개운 이남 홍경 이동을 다스렸던 번조선, 그리고 압록강 이남을 다스렸던 말조선의 영토를 중심으로 수축과 팽창을 거듭합니다. 고조선이 삼조선으로 분립한 이후 어, 기원전 백팔 년에 고조선이 해체되어 종래 전삼한, 즉 구삼한, 후삼한, 즉 남삼한으로 분화되어 점차 원삼국으로 정립되어 갑니다. 고조선의 분화와 삼한조선의 해체 이후 그 유민들은 한족과 흉노의 난을 피해서 남진하게 됩니다. 반도 쪽으로. 압록강 이남을 다스렸던 마한 오십사 소국도 불조선의 왕 기준에게 무너진 뒤에 남진해서 멀리 떨어진 남방의 월지국, 공주로 추정됩니다. 천도합니다. 그리고 옛날 왕으로 쓰던 마란을 국호로 쓰면서 이를 이두자로 마한이라 쓰고 새로 쓰는 왕호의 신한, 즉 십이 소국으로 되는데 이두자인 진왕으로 써서 마한묵 진왕이라고 칭합니다. 그리고 동일한 한이란 명사는 명사를 하나는 음을 취하여 한이란 국호를 쓰고 다른 하나는 뜻을 취하여 왕호를 씀으로써 문자상 국호와 왕호의 혼동을 피하게 됩니다. 기준은 왕위를 탈취한 뒤에 국민들의 불평을 무마하기 위해 자신의 본래 성인 기씨를 버리고 한씨로 성을 바꿉니다. 그점 옛 마란의 수도였던 평양에서 최숭, 즉 최씨낙랑을 세우는 최숭이 부근의 이십오 개국 소국을 복속시켜 하나로 어, 대국 낙랑국, 즉 남낙랑국을 세우게 됩니다. 이 낙랑국 말고 또 한사군의 낙랑이 있죠. 최씨 낙랑이 이렇게 분리해 나가자 어, 제가 이십 분 시작.
아니, 아니에요.
예. 어, 기준은, 어, 그래서 최숭이, 어, 그 이렇게 최씨 낙랑이 이렇게 분리해 나가자 마한은 직업의 임진각 이북을 잃었지만 여전히 임진각 이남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북방에서 한족과 흉노의 난을 피해서 마한으로 돌아온 신한조선 및 불한조선의 유민들이 날로 많아집니다. 이에 마한은 지금의 낙동강 연안 오백 편의 일백여리 땅을 신한조선 또는 진한조선 유민들에게 주어서 자치계를 세우게 하고 진한부라고 합니다. 그리고 낙동강 연안 오른편에 다수의 지방을 잘라서 불한조선 십이 소국으로 되는데 유민들에게 주어 자치계를 세우게 하고 변한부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한, 진한, 변한 이 삼한이 되는 거죠. 마한이 구태여 진변 양한을 세운 것은 고조선 이래 삼신사상, 천진, 삼재, 삼신사상에 의해서 삼한의 수를 채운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한국인에 대한 정의에 따라 한국인의 고향은 전 삼한을 계승한 후삼한 중 마한계 고구려 천도 수도인 평양, 마한계 백제 천도 수도인 웅진, 진한계 사로국의 수도인 금성, 고려 때는 경주로 바뀌지만요. 변한계 금관가의 수도인 금관, 김해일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많은 수도 중에 어느 곳이 과연 한국인들이 체감하는 도읍이자 고향일까? 고조선의 분열과 해체 후 진행된 전삼한과 후삼한을 계승한 원삼국의 고려와 백제와 신라와 가야 중 어디가 한국 문화의 원형이며 한국의 정, 한국 정신의 고향일까? 우리가 아득한 얘기여서 잘 못 느낄 수 있습니다만 우리 고고학자인 김월용 선생은 신라는 한국 최초의 통일왕국이며 각 지역 문화권들을 한데 뭉쳐서 통일체로서의 한국 문화의 전통을 세웠을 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의 주무대를 서북, 중서부 한국으로부터 동남한으로 옮겼고 결과적으로 한국 이남의 남한을 이후 한국 문화의 주무대로 만들었으며 이것은 선사시대 한반도로 남하의 온 예맥 쪽의 농경민화 과정을 마무리, 과정의 마무리를 뜻하는 것이며 그럼으로써 중국, 일본과 함께 동아시아의 세 문화권 가운데 하나로 발전해 갔다고 얘기를 합니다. 또 사학자인 진성규 선생은 한국의 불교는 신라에서 꽃이 피어 신라에서 결실을 맺었으며 정치한 교학 불교의 논리는 신라에서 완성되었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의견들을 어, 나름대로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수용을 하면서 여기 신라의 교학불교는 신라 원측의 유식학과 원효의 기신학, 의상의 화엄학과 경흥의 정토학, 통일신라의 의적의 법화학과 성장의 계율학, 도륜의 유가학과 태연의 비담학 등등의 사상가들이 이룬 성취를 언급한 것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곳 금성의 남산에서 출산과 장수, 생사와 구원 등 인생의 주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들 교학의 기초에 석가신앙, 관음신앙, 문수신앙, 화엄신앙, 미륵신앙, 미타신앙, 밀교신앙, 경전신앙 등의 다양한 신앙에 매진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불교의 중도 연기적 세계관에 힘입어 석불사와 불국사와 같이 과학과 종교와 예술이 만나 민족문화의 절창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신라불교는 고려와 백제 불교의 견주어 백오십 년이나 국가의 공인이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불교의 선진 문명을 자양분 삼아 일연선사가 절과 절들이 별처럼 벌려서 있고 사사성장, 탑과 탑들이 기러기처럼 날아서 간다. 탑, 어, 사사성장, 탑탑안행이라고 표현한 것처럼 수도 금성을 현실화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한국인의 고향은 신라와 불교를 민족문화와 정신문화의 근간에 두고 신라불교의 진산인 금성, 즉 경주의 남산을 품은 천년 수도 금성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신라의 수도 금성의 문화적 기반이 된 남산은 이천 년 십이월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경주 역사 유적지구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이 글에서는 신라불교와 금성 남산의 유적과 유물에 대한 선행 연구를 검토하고 참고하면서 신라불교와 금성, 즉 경주 남산의 의미와 가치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최근 대한불교 조계종 미래불교, 미래본부 불교사회연구소에 추진하고 있는 천년을 세우라 경주 남산 열암곡 마애 부처님 바라모시기의 상징적 불사를 통해 과거 천년 이래 한국 민족문화의 주축을 형성한 신라불교와 경주 남산을 미래 천년에도 한국 문화의 고향으로 다시 세우는 계기로 삼자고 제안해 보고자 합니다. 이, 이것이 학술회의의 취지이기도 하다는 생각에서 그렇습니다. 한국 문화의 원형, 신라와 금성의 역사성과 장소성, 어, 신한 불한 마란의 전삼한의 유민이 한반도 내로 이주하면서 마한 진한 변한의 후삼국, 후삼한이 반도 내에 자리를 잡게 됩니다. 이 후삼한을 이은 원삼국에서 태동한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사국 중 신라는 고조선 이후 한국 최초의 통일을 통해 한국 문화의 원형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 원형 형성의 무대는 평양과 웅진과 김해가 아니라 금성이었습니다. 신라는 삼국 통일을 통해 한국 문화의 주요 무대를 동남한으로 옮겼고 그 결과 한국 이남의 남한을 한국 문화의 주 무대로 만들었습니다. 그 무대의 중심은 금성이었고 남산은 금성을 지원하는 주산, 즉 진산이었습니다. 고조선계와 중국계 이주민들이 남쪽으로 내려온 이래 금성지역에 자리를 잡은 진한계 사라국은 진한 십이 국, 십이 국 중에 하나였습니다. 사라국은 우시삼국, 울산에, 그다음에 울주에 있는 거칠삼국, 청도에 있는 이서국, 영천에 있는 골벌국 등의 소국들과 경계를 접하고 있었고 기원전 이 세기 말부터 이웃 소국을 정복하기 시작해서 기원 일 세기 중엽에 이르러 사라국은 진한 십이 국의 맹주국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삼한 소국들 중 한 나라였던 사라국은 추장사의 육촌을 기반으로 형성하게 됩니다. 육촌장의 추대를 받아 사라국의 군주가 되었던 혁거세도 이주민 집단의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후 혁거세 집단은 탈해와 알지 등의 이주민 세력과 힘을 합하여 신라의 지배 세력이 되었고 혁거세는, 혁거세는 박씨족의 시조가 되었고 탈해는 석씨족의 시조가 되었으며 알지는 김씨족의 시조가 되게 됩니다. 사라국의 왕위는 천신의 자손을 자칭하는 무사장으로서의 박씨와 야처를 기반으로 한 석씨, 그리고 검기술을 배경으로 하는 김씨의 세 시족 중에서 선출되었을 겁니다. 박씨가, 박씨와 석씨로 교체된 왕위는 사 세기 중엽부터 김씨에 독점되게 됩니다. 경주의 고분들이 많은 순금 제품, 부장품을 가지게 되는 것이 이때 즉 사 세기 후반경부터인 것은 그러한 이유로 믿어집니다. 이로 믿어집니다. 한편 이들 신라 초기의 왕실 세력이 되었던 삼씨족이 정착한 장소를 보면 박씨족은 오릉 및 나정 부근에 있던 금성, 저는 서울의 원어가 어, 우리가 서라벌, 셔벌 뭐 이렇게도 얘기하지만 이게 우리말로 보면 쇠울타리, 쇠울. 우리가 서울의 발음이 한자가 없다 해서 수월이라는 말로 지금 중국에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불러달라 하지만 사실 음가를 보면 오히려 그거보다는 천구백사십일 년에 미당 서정주의 그 최초의 그 시집인, 어, 화사집에 그 출간한 오장원이라는 그 신문학과 동인이 낸 출판사의 그걸 보면요.
서울을 서라벌 서자에 울산 울자로 쓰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우리가 상징하는 바가 있거든요. 과연 어, 금성이 세울, 서울의 원어가 과연 뭘까? 우리 고등학교 교과서에서는 다 슈라바스티, 사바티, 셔벌 이렇게 했는데 저는 요새 최근에 보면서 오히려 세울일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지역에 석씨족은 월성에, 김씨족은 계림 지역에 자리를 잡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토착 육촌장 세력과 이주민계 삼씨족은 서로 그 계통을 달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 사라국이 형성되었을 때 이주민 계통의 왕실 세력은 사라국 육촌의 토착 세력들의 지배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이주민 계통의 왕실 세력이 힘이 미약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국의 국력이 강화되어 나가게 됩니다. 삼 대 유리왕 때는 육촌에 대한 효과적인 통치를 위하여 육부를 설치하게 되고, 이때 육부는 종래 육촌을 모체로 편성됩니다. 결국 추장사회 시대부터 온 알천 양, 알천 양삼촌은 양부가 되고, 돌산 고촌은 사량부가 되고, 그 밖에 무수대소촌은 모량부, 취산 진지촌은 돈피부, 금산 가리촌은 함기부, 명활산 고야촌은 석비부가 됩니다. 그런데 박씨족의 거주지였던 금성은 사량부에 속하게 되었고, 석씨족의 거주지였던 월성과 김씨족의 거주인 계림은 양부에 속하게 됩니다. 그리고 금성이나 월성 안에는 궁실을 축조하여 위와 같은 삼씨족 중에도 왕실 직계에 해당하는 가문의 사람들이 살게 됩니다. 이처럼 박석기 삼씨족의 이주민계 지배 세력은 사라국을 형성하여 발전시켜 가면서 이후 신라의 지배 세력을 구성했던 박씨는 열 명의 왕을 배출합니다. 석씨는 여덟 명의 왕을 배출하고요. 김씨는 서른여덟 명의 왕을 배출합니다. 오십육 왕 중에 성수는 점차 늘어납니다. 그 결과 그들이 정착했던 금성, 월성, 계림 지역의 인구는 증가하게 되고 점차 이들 지역을 한데로 묶어 하나의 읍락을 형성해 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후 사라국은 이후 소국을 점령해 나갔고 금성은 왕경의 중심으로 자리를 잡아 신라 천년의 수도로 이어집니다. 종래 추장사회를 넘어 새로운 왕권 국가로 자리 잡는 데는 전례와 수용 및 공인의 유통을 통해 통치이념으로 원용된 불교의 힘이 매우 컸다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서 금성은 신라의 구심으로 확고하게 자리를 굳혔고, 금성은 그 성, 울타리 성의 의미만을 아니라 전서라벌의 의미까지 확장되는 겁니다. 이것을 그래서 계림을 근거지로 삼았던 김씨 삼십팔 인의 왕들이 월성을 근거지로 삼았던 석씨 왕들과 금성을 근거지로 삼았던 박씨 왕들의 정책 기반을 흡수하여 신라의 수도인 서라벌, 즉 경주로 확장시켜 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진평왕이 주도한 남한 신성의 축성은 바로 이러한 측면을 반영하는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불교의 전례 부분은, 어, 신라는 네 가지 기록으로, 어, 어, 종합해 정리할 수 있습니다만 넘어가겠습니다.
어, 제목만 하나 본다면 역시 이제 미추왕 이백육십삼 년에 이미 아도가 전래된 부분이고, 둘째는 눌지왕 사백십칠, 사백오십팔 재위 때 모래집에 묵호자가 왔다는 기록입니다. 세 번째 비처왕 사백칠십구, 사백구십구 때 아도왕이 신라 성명하게 모래집으로 왔다는 기록입니다. 어, 신라는 이백육십삼 년에 미추왕 때 일 차 전래가 있다는 기록이 보이고요. 이 차, 삼 차를 거쳐 사 차가 우리가 알고 있는 양나라 대통원년 법흥왕 십사 년 오백이십칠 년입니다. 어, 달마가 건너온 오백이십칠에 맞췄다고 얘기도 하지만 오백이십팔 년 기록도 있죠. 아도가 일선군의 모래집에 왔다는 기록입니다. 어, 이런 네 차례 기록이 있고요. 그래서 어, 그 다음에 그럼 조금 내려가 보겠습니다. 신라에 전래된 불교는 단순한 종교의 범주를 넘어서 종교로서의 교리나 의식만을 가져온 것이 아니라 음악, 미술, 공예, 건축, 의학 등의 선진 문화를 전달하였고 중국 문화뿐만 아니라 인도나 중앙아시아의 문화까지도 소개해 줌으로써 신라의 고대 문화를 성립시키는 데 절대적인 공헌을 합니다. 그래 부족 전통적인 생활의 전 분야를 그대로 인정하고 포섭한 토대 위에서 새롭고도 다양한 국제 문화를 접목시킨 구실함으로써 불교는 신라 고대 문화 건설의 주역을 담당하게 됩니다. 따라서 고대 신라 불교의 전래와 수용 및 공인과 유통을 통한 일련의 과정은 토착신앙인 천신신앙과 산신앙과 무속신앙의 원류를 풍류도라는 큰 가슬로 통섭해 본류로 자리한 불교에 의해 비로소 민족문화가 형성될 수 있게 됩니다. 불교는 다시 이 본류를 도교와 유교의 지류에 흘려줌으로써 한국 문화의 원형으로서 역할을 다했습니다. 그래 신라 불교는 한국 문화의 고향 중의 고향으로 자리했고 신라와 불교가 한국 문화의 고향으로 자리하는 마중물 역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한편 삼국 통일 이후 통일신라의 금성은 한반도 전체의 수도이자 중심지가 되었고 당나라와의 긴밀한 문화 교류를 통해 국제적 도시로서의 면모를 새롭게 하게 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과학과 문학, 역사, 철학, 종교, 예술의 무대는 자연스럽게 금성 중심으로 통합됩니다. 석불사와 불국사도 미술 통일, 어, 어, 통일신라의 전성기를 열었던 경덕왕과 혜공왕 대에 완성됩니다. 그런데 경덕왕은 신라적인 전국의 지명을 중국식 이름으로 고치게 됩니다. 그 결과 예, 원성왕 이후 통일신라는 전통적인 혈통 신분제가 붕괴되기 시작했고 전국 곳곳의 세력자들이 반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결과 통일신라는 한반도 전체의 지도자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면서 새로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과학과 문학, 역사, 철학, 종교, 예술의 중심의 영향력을 바른지혜를 어, 필요로 하게 됩니다. 이러한 시대적 요구에 의해 일어난 것이 바로 중부 한국의 고려 정권이었고 고려의 출현으로 한반도 중심은, 중심지는 동남부의 금성에서 중부의 개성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이후 고려 정부는 지금까지의 금성이라고 불리는 신라의 옛도를 경주라고 개명하게 됩니다. 그리고 투항한 경순왕을 새로운 수도로 옮겨가 고려의 공주와 결혼해 정착시키고 명목상 경주의 관리자로 임명하게 됩니다. 그러나 고려는 신라 왕조의 합법적인 계승자라는 입장에서 신라를 격하거나 적국으로 여기지 않았고 오히려 고려의 옛 도읍인 평양을 서경이라고 명명하는 한편 신라의 금성을 동경이라고 명명하여 옛 왕도로서의 격을 기념하는 방안을 취하게 됩니다. 이것은 고려 정부가 신라 천년 고도로서의 금성의 역사성과 장소성, 즉 유적 유물이 보여주고 있는 자연스러운 세월성, 그리고 금성의 자연환경이 합쳐서 만들어내는 역사적 분위기와 그 역사적 존재감을 인정한 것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삼 장입니다. 신라 불교와 경주 남산 유적과 유물. 경주 남산은 이제 금성의 주산에 펼쳐진 불국 정토인데요. 오 분이 남았다고, 어, 멘트가 왔어요. 제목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어, 도표 일을 보면요. 경주 남산의 문화재는 지금 보물 사적 지방문화재 민속, 중요 민속 자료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재로는 십구 페이지가 됩니다. 이십 페이지. 자, 이렇게 많은 그 문화재 유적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하나 잠깐 보시고요. 뒤에 발표자도 계시니까, 어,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경주 남산에 형성된 불교유적은 대개 삼국통일 전후의 칠 세기에서 나라가 망한 십 세기에 집중적으로 형성됩니다. 이후에 고려와 조선의 유적과 유물도 일부 있습니다. 이들이 조성된 시기는 삼국유사 시대군인 상고기, 중고기, 하고기 중에 중고기와 하고기에 해당하고 삼국사기 시대군인 상중하대 중에 중대와 하대에 집중됩니다. 신라인들은 삼국통일 전후인 칠 세기 중후반에 경주 남산의 불교의 중도 영지적 세계관에 입각해 불국 정토를 실현해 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조성의 주체는 왕, 왕과 왕비로부터 신하와 서민에 이르기까지 다양했습니다. 이들은 이곳에다 자신들이 믿고 그러는 신행의 대상을 조성하여 이곳에 불국 정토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들은 불교의 중도 영지적 세계관을 접하면서 출산과 장수, 생사와 구원 등 인생의 주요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고 그 결과 흔적들이 지금도 경주 남산 곳곳에 남아있습니다. 불교 유적과 유물은 주로 우리가 화강암이란 제, 부재가, 석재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화강암이라고 하는 딱딱한 견고한 돌을 통해 조성했기 때문에 조성이 어려웠던 측면과 함께 보존이 지속될 수 있다는 측면, 양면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국과 일본과 같이 사암과 석회석이 적었기 때문에 이 화강암으로 이룬 부처의 세계, 이게 바로 경주 남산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천년이라고 하는 점원이라는 시간관을 보여주는 측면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나와 있는 유물들은 도표, 경주 남산의 유적과 유적 현황 참고보로 어, 식혜곡, 왕정곡, 불곡, 탑곡, 미륵곡, 철화곡, 옥사곡, 오상계, 오상곡, 오상계, 지암곡, 공부곡, 성서곡, 봉화곡, 별천, 어, 별, 별 철령곡, 백운계, 양조암곡, 백운계, 어, 신수곡, 열암곡, 지금 열암곡이죠.
철령곡, 어, 용장계 법당곡, 용장계 사곡, 용장계 탑상곡, 용장계 연화대곡, 용장계 지곡, 어, 비파곡, 약수곡, 대동, 어, 립곡, 삼릉계, 선방곡, 어, 포석계, 기암곡, 어, 그리고 포석계, 포석곡, 포석계, 윤월곡 이런 식의 한 사십여 개곡에 산재해 있습니다. 일부는 경주박물관, 어, 서울중앙박물관 등등에 이주되어 있는 유물들이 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사 장 뒤에 발표 선생님들이 보충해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불교 사상의 수용적 구현과 불교 형태의 구현. 역시 이제 경주를 서남산과 동남산으로 나눠볼 때 역시 이제 서남산 지역은, 어, 그 경주 시내 오릉에서 울산 언양간 국도 쪽에, 그리고 동남산은, 어, 그 경주 시가지를 마주보는 남산 북쪽의 미륵골부터 탑골과 부처골 일대를 되게 일반적으로 일컫습니다. 그런 맥락을 좀 고려해서 거기에 산재해 있는 여러 유물들, 유적과 유물들을 이제 참고해 보시고, 그 사찰과 그 사찰명 또는 그 안에 있는 불상들 이런 부분들을 이제 각기 화엄사상, 밀교사상, 미륵사상, 미타사상, 또 뭐 석가신앙, 또 관음신앙, 어, 여러 신앙들, 신행을 이뤘던 그런, 어, 유적, 유물, 어, 사찰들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좀 더 살펴야 될 부분입니다. 양식과 불상들의 조형 양식들을 고민해 가면서 또 다른 기록을 찾아서 그 사찰의 연기를 찾아서 어, 신앙 구분을 좀 더 조사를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어, 그 부분도 지금 우선은 넘어가겠습니다. 제오 장입니다.
교수님 삼 분 지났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바로 하겠습니다. 예, 오 장 한국불교의 고향. 자, 우선 이제 이 논문에 제가 본 것은 경주 남산이, 어, 신라불교와 경주 남산이 한국 문화의 원형 확보와 한국 불교의 고향을 확립한 그 계기가 이제 이런 배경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한국 불교의 고향이라는 의미를 이제 경주 남산에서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아, 경주라는 신라라는 공간과 함께 남산이라는 의미를 함께 생각이 듭니다. 어, 원효 의상 이런 분들의 그 교학적 성취가 결국, 어, 칠 세기에서 십 세기 남산의, 에, 좀 구체적인 신행 형태로 나타나서 반영이 됐다 보는 것이고요. 경주 남산의 의미도 바로 그런 맥락에서, 어, 됐고, 그것은 남산 신성의 축성이 결국 왕권 강화 관련 정책 일환의 사업이었고, 그 과정에서 이루어졌던 것이긴 하지만 결국 그것을 통해서 신라, 경주 남산이 신라 불교의 성역화 공간으로 만들어지고 전통신앙의 융합을 강화했고 경주 권역을 확장했으며 동시에 남산을 경주의 중심부로 편입시켰다는 겁니다. 그것은 경, 검성의 확장이자 신라 문화 공간의 확장이었으며 한국, 어, 문화의 원형 확보였다는 생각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경주 남산의 가치도 이런 위원들의 연설을 통해서 경주, 신라 문화와 경주의 역사성이 확보될 수 있었는데, 신라 천년 고도로서의 금성의 역사성 및 유적 유물이 보여주는 풍화 탈색, 금성의 자연환경이 만드는 역사 분위기, 역사적 존재감, 이런 부분들이 결국 경주 남산의 가치는 신라 수도의 확장과 불교 정신의 확충에 있으며 나아가 한국 불교의 고향 확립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결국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인의 고향이 어딜까 하는 측면에서 그 한국인은 과연 누구일까? 크게는 동이족이면서도 우리가 분단을 통해서 북쪽 지역, 북한 지역과 만주 지역, 뭐 연해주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너무나 낯선 타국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앞으로 통일을 앞두고 우리의 그 시원, 우리 민족의 시원, 우리 문화의 시원, 우리 역사의 시원을 찾아갈 때, 그 시원을 찾아갈 때 결국 우리가 코어라는 우리의 원형이 뭔가를 찾아야 되고, 우리 사상의 원형이 무엇인가도 찾아야 되고, 정신의 원형. 그래서 결국은 어, 한중일의 삼국까지 고려해가면서 찾을 때 결국 불교가 아니겠는가 하는 것이고요. 아까 제가 주에서만 얘기했지만 우리가 경주가 이렇게 천년 동안임에도 불구하고 고려 조선 이래 경주는 완전히 잊혀진 황성 옛터였죠. 그러나 우리가 식민지를 경험하면서 오히려 일본에 의해서 경주를 발견하고 그것을 그 필터를 통해서 우리는 경주를 재발견했지 않습니까? 이 아이러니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 일본을 통해서 우리를 타자화된, 타자가 된 우리 조선, 우리가 이제 스스로 다시 내재화와 타자화를 통해서 어, 탈영토화되어 있는 경주를 재영토하는 이런 과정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그 재영토하기 위해서는 결국 우리, 우리가 누군가, 한국인이 누군가, 그리고 한국 문화의 원형이 무엇인가, 그다음에 이제 한국 사상의 고향이 과연 뭔가, 이런 의미를 다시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볼 때 결국은 불교, 신라 이렇게 돌아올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그 원형, 탈영토화되어 있는 우리 문화의 어떤 원형 또는 고향의 의미를 다시 찾아가는 재영토하는 과정을 통해서 통일을 준비하고 통일 이후를 다시 준비해야 되지 않는가. 그래서 리셋을 하는 방법은 바로 이 탈영토화되어 있는 신라 내지는 우리 한국 불교 또는 어, 경주, 이런 의미들을 재영토하는 과정이 너무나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김현 스님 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번째 질문은.